경주거리 1000m 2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달의 창가, 2번 아라강자, 바깥쪽으로 빠르게 7번 우리자랑이 치고 나오면서 초반 7번이 앞섭니다. 그 뒤쪽에서는 외곽쪽으로 9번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1번, 2번, 3번, 뒤쪽에서 4번도 따라붙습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9번 탐나신화와 7번 우리자랑 앞서고 있고 안쪽으로는 1번 달의 창가, 3번 바다요정 가세하면서 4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1번, 3번, 7번 3마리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9번, 한복판으로는 4번 비룡기상, 안쪽으로는 2번 아라강자가 따라붙습니다. 1번과 3번, 7번 3마리의 선두 싸움입니다. 1번 달의 창가, 3번 바다요정, 7번 우리자랑까지 3마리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는 2번 아라강자, 4번 비룡기상 따라붙고 있고 외곽쪽 9번 탐나신화도 여전히 4, 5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 선행이 나기 시작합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바깥쪽 7번 우리자랑, 3번 바다요정, 1번 달의 창가 3마리의 계속된 선두 접전이 아주 치열합니다. 바깥쪽 치고나온 7번과 3번, 안쪽 1번, 뒤쪽에 있는 2번과 6번, 4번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 1번 달의 창가 역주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3번이 조금 밀리면서 바깥쪽에서 7번 우리자랑 그 한복판을 뚫고 나오는 10번 수류하게 역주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안쪽으로는 2번 아라강자도 치고 나오고 8번 장타왕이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8번 장타왕과 10번 수류하게가 선두 1번 달의 창가와 접전, 안쪽 1번과 바깥쪽 8번, 외곽쪽으로 9번 탐나신화가 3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8번의 역주가 듭니다. 8번, 1번, 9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8번 장타왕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역전에 성공을